박영숙은 올해 73, 서울 변두리의 오래된 아파트 거실에서 작은 휴대전화를 두 손으로 감싸쥔 채 앉아 있었다. 화면에는 연결할 수 없습니다. 삐소리 후라는 문구가 공회전했고 차가운 전자음이 텅 빈 집 안을 천천히 긁어내렸다. 남편을 먼저 보내고 아이들마저 제 가정을 꾸려 떠난 지 오래. 그녀는 하루의 길이를 TV 리모컨과 신문, 그리고 밥상이 식어가는 속도로만 가늠하며 버텨왔다. 저녁이면 소파 쿠션에 움푹 팬 자국이 남편의 모양으로 돌아와 앉았고 사진 속 젊은 부부의 웃음은 오래된 향초처럼 희미하게 방 안에 남아 있었다. 괜찮다. 나는 잘 지낸다. 스스로를 다독이는 문장은 입술에서 매일같이 모양을 갖췄지만 밤이 깊어질수록 그 문장은 낡은 담요처럼 보풀만 잃었다. 변화의 처음은 산이었다. 오래 알고 지내던 김 여사가 어느 날 팔을 잡아 끌었다. 영숙아, 집에만 있지 말고 산악회 한번 나가봐. 사람들 만나면 기운이 돌아. 그렇게 따라 나간 첫 산행. 이른 아침의 공기엔 젖은 흙냄새와 솔향이 섞여 있었다. 낯선 사람들 사이에서 어색하게 서 있던 그녀에게 누군가 다가와 종이컵 커피를 건넸다. 처음이시죠? 길 미끄러우니까 조심하세요. 밝은 등색 점퍼를 입은 남자, 자신을 최경호라 소개하던 사람. 그는 발을 맞춰 걸어주고 숨이 가빠질 때면 조심스레 배낭을 들어주겠다고 했다. 정상에 오르자 그가 텀블러 뚜껑을 돌려 따뜻한 물을 건네며 웃었다. 여사님, 첫날치고 엄청 잘 타십니다. 에베레스트도 가시겠어요. 가볍게 던진 농담이었지만 그 말은 얼어붙은 마음 한가운데에 작은 금이 가게 했다. 그녀는 오랜만에 자기 이름이 아닌 사람으로 불린 것만 같았다. 그날 이후 토요일 아침은 다시 기다려지는 시간이 되었다. 경호는 사소한 것을 잘 기억하는 사람이었다. 예전에 속초 바닷가 다녀오셨다면서요? 그녀가 흘리듯 말했던 기억을 붙들고 며칠 뒤엔 동해 바람 부는 사진을 보내왔다. 다음엔 우리 함께 가요. 그의 메시지 끝에는 늘 장난스러운 이모티콘이 붙었고 전화기 너머 목소리는 낮고 따뜻했다. 바위에 앉아 휴지를 건네던 손등, 내려오는 길에 그녀의 보폭으로 속도를 맞춰주던 걸음, 천천히 가요 라고 말하던 호흡. 영숙은 스스로도 모르게 길어진 미소를 거울 속에서 발견하곤 했다. 여름이 기울 무렵 산 아래 카페에서 그가 조심스럽게 말했다. 영숙 씨, 이젠 이름으로 불러도 되겠습니까? 그녀는 고개를 끄덕였다. 그리고 그가 덧붙였다. 이제 행복만 남았다고.
믿게 해드리고 싶습니다. 그 문장이 그녀의 오래된 외로움에 부드럽게 녹아들었다. 천천히, 그러나 분명하게. 그날 밤 집으로 돌아온 그녀는 액자 속 남편의 미소를 오래 바라보다가 불 꺼진 거실에 혼잣말처럼 중얼거렸다. 나도 다시 살아도 될까? 대심하는 개, 이, 양해는 가시러는 카? 대심하는 개실언. 그녀는 아직 몰랐다. 다정함이 어떻게 망설임을 누그러뜨리는지, 예의 바른 배려가 어떻게 믿음의 모양을 닮아가는지, 그리고 그 믿음의 틈으로 바람처럼 들어온 사람이 훗날 얼마나 큰 바람을 몰고 올지. 창밖에서 바람이 스치고 휴대전화 화면이 어둠 속에서 다시 켜졌다. 최경호라는 이름 아래 전멸하는 작은 초록불. 그 불빛이 마치 신호 같았다. 아득하지만 분명한 시작의 조짐. 며칠 뒤 초가을의 공기가 서늘해졌다. 박영숙은 오래된 코트를 꺼내 입으며 창밖을 바라봤다. 회색빛 구름이 낮게 깔려 있었고 그날따라 바람이 낯설게 차가웠다. 그녀의 휴대전화가 진동했다. 영숙 씨, 오늘 저녁 괜찮아요? 최경호였다. 그의 목소리는 여전히 부드러웠다. 네, 오늘은 아무 일정 없어요. 좋아요. 저녁 먹고 차 한잔 합시다. 드릴 말씀이 있어요. 그날 저녁, 종로의 작은 이자카야. 노란 불빛이 테이블 위를 감쌌다. 경호는 그녀의 잔에 천천히 술을 따르며 말했다. 이제 우리 제법 오래 알았죠. 제가 곧 제주로 내려갈 생각이에요. 작은 게스트하우스를 하려고요. 그는 잠시 그녀를 바라보다가 웃었다. 영숙 씨도 같이 가요. 함께 꾸며봐요. 인생 한 번쯤은 우리 마음대로 살아봐야 하지 않겠어요? 그녀는 순간 눈물이 핑 돌았다. 남편이 떠난 후 처음으로 누군가가 함께 미래를 이야기했다. 밤 공기 속에서 그의 말은 마법처럼 들렸다. 그 뒤로 모든 것은 빠르게 흘렀다. 그는 게스트하우스 설계도를 보여주었고 투자금이 조금만 있으면 완성된다며 조심스레 말을 꺼냈다. 걱정 마세요. 저도 제 돈 다 넣어요. 이번에만 같이 힘내면 우리 평생 편하게 살아요. 그녀는 오랫동안 저축해둔 퇴직금 일부를 그에게 건넸다. 도장 찍는 손이 떨렸지만 마음속에서는 이제 나도 다시 사랑받을 수 있구나 하는 희미한 희망이 피어올랐다. 그러나 그날 이후 전화는 점점 뜸해졌다. 출장 중이에요. 통화 어려워요. 이따 연락드릴게요. 그리고 결국 아무런 말도 남기지 않은 채 그는 사라졌다. 하루, 이틀, 일주일. 전화는 연결되지 않았고 메시지는 읽히지 않았다. 영숙은 거실 바닥에 앉아 그가 남긴 사진들을 하나씩 훑었다.
웃고 있는 얼굴, 같은 산행 사진, 그리고 우리의 제주집이라던 파란 지붕의 사진. 그녀는 사진을 확대했다. 그리고 그 순간 가슴이 서늘해졌다. 그 집은 몇 달 전 TV 뉴스에서 봤던 관광용 숙소였다. 제주 게스트하우스. 불법 영업 적발. 손끝에서 휴대전화가 미끄러졌다. 거실에 묵직한 침묵이 내려앉았다. 그녀는 비틀거리며 서랍을 열어 통장을 꺼냈다. 잔액 127 영원. 이게 무슨... 입술이 떨렸고 눈앞이 희미해졌다. 그 밤 그녀는 한참을 울지 못했다. 눈물이 아니라 심장이 말라붙은 듯 했다. 그의 말 한마디 한마디가 머릿속에서 다시 되감겨 들렸다. 이 일만 끝나면 이제 행복만 남았어요. 모든 것이 거짓이었음을 깨닫는 데는 오래 걸리지 않았다. 그러나 이상하게도 분노보다 더 먼저 찾아온 것은 부끄러움이었다. 왜 나는 속았을까? 왜 그렇게 쉽게 믿었을까? 그녀는 자신을 탓했다. 하지만 새벽이 오자 손끝이 미세하게 떨리며 다시 힘을 가졌다. 책상 위 노트를 꺼내 첫 장에 적었다. 그날 밤 복수를 결심하다. 그녀는 휴대전화를 들어 올렸다. 민자 씨, 산악회 사람들 중에 최경호 씨랑 가깝게 지낸 사람들 기억나죠? 응, 왜 그래? 내일 다 같이 만나자. 큰일이야. 그녀의 목소리는 낮고 단단했다. 외로움 대신 분노가, 체념 대신 의지가 그 자리를 채웠다. 그녀는 이제 피해자가 아니라 시작하는 사람이 되려 하고 있었다. 창밖엔 어스름한 새벽빛이 번졌다. 그녀는 조용히 중얼거렸다. 이제 내 차례야. 며칠 뒤 회색 하늘 아래에서 5명의 여자가 한 카페 구석자리에 모였다. 산악회 회원들이었다. 나이도 비슷하고 각자 오랜 세월을 아내, 엄마, 시어머니로 살아온 사람들이었다. 그리고 오늘 그들은 모두 같은 이유로 이 자리에 있었다. 박영숙은 차가운 손을 모아 쥐며 말했다. 그 사람, 최경호, 아니 그 이름조차 진짜가 아니었어요. 그 말에 모두가 숨을 죽였다. 저도 당했어요. 예, 나도 돈이 꽤 큰데. 그 사람, 우리 전부를 노린 거네요. 공기 속에는 분노와 허탈, 그리고 수치심이 뒤섞여 있었다. 그중 가장 조용하던 오명숙이 불쑥 입을 열었다. 우린 왜 이런 일에 당해야 할까요? 나이 들어 외롭다고 사람을 믿으면 안 되는 걸까요? 영숙은 천천히 고개를 들었다. 믿는 게 죄는 아니에요. 다만 그 믿음을 이용한 사람이 죄지. 그녀의 목소리는 낮았지만 깊게 울렸다. 경찰에 바로 신고할까요? 그 전에 우리가 먼저 흔적을 찾아야 해요. 흔적이라니? 그 사람, 등산 전에 늘 들르던 카페가 있죠.
주인이 기억할지도 몰라요. 그날 오후 영숙은 검은 모자를 눌러쓰고 커피나무 카페로 향했다. 가게 문을 열자 익숙한 커피 향이 코끝을 스쳤다. 어서 오세요. 혹시 여기에 자주 오던 손님 기억하시나요? 60대쯤 되셨고 이름은 최경호예요. 카페 주인은 잠시 눈을 찌푸렸다. 아, 그분요. 항상 노트북 켜놓고 전화하던 분. 두 달쯤 전에 다른 분하고 자주 오셨는데 그 뒤로는 안 보이네요. 다른 분이요? 중년 남자였어요. 말투가 좀 거칠었고 서로 대표님, 팀장님 하던데요. 영숙의 심장이 빠르게 뛰었다. 혹시 CCTV 있나요? 한 달 전까지만 저장돼요. 그녀는 가방에서 명함을 꺼내 건넸다. 그 사람이 다시 오면 제게 연락 주세요. 꼭 부탁드릴게요. 다만 밑에 동거만이 토게 믿니? 예, 그러죠. 근데 무슨 일 있으세요? 그 사람, 우리 인생을 훔쳐갔어요. 가게를 나설 때 비가 내리기 시작했다. 차가운 빗방울이 얼굴을 스치자 오히려 마음이 맑아지는 기분이었다. 그날 밤 5명의 여자는 다시 모였다. 김민자가 노트북을 열었다. 여기 봐요. 산악회 단체방에 올라온 사진 중 하나예요. 간판이 찍혔죠? 달빛 포차. 그 남자랑 자주 갔던 곳이에요. 그럼 거기서 만나던 그 대표란 사람도 있을 수 있겠네요. 그럴지도 몰라요. 경찰에 먼저 말하는 게 낫지 않아요? 누군가 물었다. 하지만 영숙은 고개를 저었다. 지금은 증거도 없어요. 우리 말만 믿지 않을 거예요. 우리가 먼저 그 사람 얼굴을 확인해야 해요. 그녀들의 시선이 하나로 모였다. 무력감 대신 결의가, 두려움 대신 분노가 자리했다. 그날 밤, 영숙은 혼자 창가에 앉아 일기를 썼다. 오늘 나는 혼자가 아니었다. 같은 상처를 가진 사람들이 모였다. 그리고 우리 모두 다시는 속지 않겠다고 약속했다. 밖에서는 여전히 비가 내렸다. 그녀는 조용히 창문을 닫으며 중얼거렸다. 이제 시작이야, 경호 씨. 아니, 당신의 진짜 이름이 뭐든 간에. 늦은 밤, 종로의 골목에는 습한 냄새와 소주 섞인 공기가 뒤섞여 있었다. 달빛 포차 김민자가 사진에서 찾아낸 바로 그 간판이 희미한 네온불 아래에서 깜빡였다. 박영숙과 4명의 여자는 비를 피해 모자를 눌러쓰고 그 앞에 섰다. 낡은 비닐 문을 걷자 기름 냄새와 조용한 트로트가 섞인 소리가 흘러나왔다. 가게 안은 거의 비어 있었다. 그러나 구석자리에 앉아있는 한 남자가 눈에 들어왔다. 짙은 그레이색 점퍼, 굵은 목소리로 전화하던 모습 사진 속 대표님이었다. 그의 앞에 놓인 술병에는 반쯤 남은 소주가 비쳤다. 저 사람이에요. 김민자가 속삭였다. 영숙은 깊게 숨을 들이쉬었다. 이제 후퇴는 없어. 그녀는 천천히 남자에게 다가가 의자 하나를 당겼다. 실례합니다. 남자가 눈을 들었다. 누구시죠? 최경호 씨 아시죠? 잠시 남자의 표정이 굳었다. 그 이름? 오랜만이네. 무슨 일인데요? 그 사람 당신이랑 일했다고 들었어요. 그래서요? 그 사람한테 전 재산을 잃었어요. 그리고 당신이 그 일에 연루됐다는 얘기도 들었죠. 남자는 피식 웃었다. 아줌마, 그건 오해야. 나도 그 인간한테 당했어요. 거짓말. 영숙의 눈빛이 흔들리지 않았다. 그 사람, 당신 이름으로 통장 열었어요. 돈도 그쪽 계좌로 흘러갔고요. 순간 남자의 얼굴이 싸늘하게 굳었다. 이봐요, 노인네가 함부로. 그가 말을 마치기도 전에 뒤편에서 김민자가 휴대폰을 꺼내 카메라를 켰다. 지금 이 대화 다 녹화 중이에요. 남자는 자리에서 벌떡 일어났다. 뭐야 이 사람들. 당신 경찰서 가야겠네요. 영숙이 의자에서 천천히 일어섰다. 그녀의 눈빛에는 더 이상 두려움이 없었다. 그때였다. 포차문이 벌컥 열리며 낯선 남자 둘이 들어왔다. 검은 점퍼 차림. 손에는 신분증이 들려 있었다. 서울지방경찰청 금융범죄수사대입니다. 김도현 씨, 체포하겠습니다. 뭐요? 남자가 당황해 뒷걸음쳤다. 조용히 따라오시죠. 이미 신고 접수됐습니다. 피해자분들이 결정적인 증거를 확보했어요. 영숙과 동행한 여성들이 서로를 바라봤다. 그녀들의 눈에 번진 건 눈물도 분노도 아닌 해방의 빛이었다. 박영숙 씨죠? 한 수사관이 다가와 조용히 물었다. 네, 용기 내주셔서 감사합니다. 당신들 덕분에 이 조직의 본거지를 찾았어요. 이건 전국 단위 사기였습니다. 순간 영숙은 무릎이 풀릴 만큼 안도했다. 그녀는 가만히 눈을 감았다. 그래요. 결국 잡혔군요. 밖으로 나오자 비가 다시 내리고 있었다. 비닐 우산 아래서 다섯 여자는 잠시 아무 말 없이 섰다. 거리의 불빛이 젖은 아스팔트 위로 번지고 그 위에 그들의 그림자가 길게 늘어졌다. 이제 끝난 걸까요? 한 여자가 조심스럽게 물었다. 영숙은 천천히 고개를 저었다. 끝난 게 아니라 이제야 시작이에요.
우리가 다시 살아갈 이유를 찾는 거니까. 그녀는 가방에서 낡은 노트를 꺼냈다. 그날 밤, 복수를 결심하다. 가시개의 봐야. 그 아래 그녀는 세 문장을 더 썼다. 그리고 오늘, 나 자신을 되찾다. 그녀는 펜을 덮고 조용히 웃었다. 우리 이제 다른 사람들 돕자. 우리 같은 사람들 아직 많을 테니까. 그 말에 모두가 고개를 끄덕였다. 비가 그치고 하늘 사이로 희미한 달빛이 새어나왔다. 그 빛이 그녀의 얼굴을 비추었다. 박영숙은 그 빛 속에서 자신이 다시 살아있음을 느꼈다. 몇 달이 흘렀다. 봄비가 가볍게 내리던 오전, 마을 복지관 강당에는 작은 현수막 하나가 걸려 있었다. 황혼의 희망, 신중년 피해자 상담 모임. 하얀 천에 검은 글씨로 적힌 그 문구는 단순했지만 그 안에는 수많은 사연이 스며 있었다. 무대 앞에는 단정한 차림의 박영숙이 서 있었다. 짧게 자른 머리, 여전히 조용한 미소. 그러나 눈빛만큼은 예전과 달랐다. 그녀는 조용히 마이크를 잡았다. 저는 몇 달 전까지 제 삶이 끝났다고 생각했습니다. 홀, 아니 잠시 고요해졌다. 누군가의 거짓말로 제 전 재산을 잃었고 제 자존심도 잃었어요. 하지만 그날 저는 또 다른 사람들을 만났습니다. 저처럼 상처받은 이들, 그리고 그 상처를 감추지 않고 마주하기로 한 용감한 친구들을요. 의자에 앉은 몇몇 여성들이 눈시울을 훔쳤다. 누군가는 아직 말을 꺼내지 못하고 있었고, 누군가는 작은 수첩에 메모를 하며 고개를 끄덕였다. 오늘 우리가 이렇게 모인 이유는 단 하나예요. 다시는 우리 같은 피해자가 생기지 않도록 서로에게 안전한 사람이 되어주기 위해서예요. 그녀는 미소를 지었다. 믿는다는 건 나쁜 게 아니에요. 다만 이제는 내 마음을 내어줄 때 그 사람이 진짜인지를 스스로 알아볼 수 있어야겠죠. 박수가 잔잔하게 울렸다. 그 소리엔 위로보다 더 큰 공감의 울림이 있었다. 모임이 끝나고 사람들은 차 한 잔씩을 나누며 이야기를 나눴다. 저도 사기당했어요. 근데 말할 용기가 없었어요. 이제는 괜찮아요. 우리끼리 있잖아요. 짧은 대화 속에서도 그들은 서로의 손을 붙잡았다. 그 따뜻한 손끝에서 새로운 삶의 시작이 묵묵히 피어나고 있었다. 박영숙은 창가에 서서 내리는 비를 바라봤다. 밖은 봄이 한창이었다. 벚꽃잎이 젖은 도로 위에 흩날렸다. 그녀는 가방에서 낡은 공책을 꺼냈다. 맨 마지막 장에는 이렇게 적혀 있었다. 누구나 속을 수 있다. 그러나 두 번은 속이지 않는다. 상처는 사라지지 않지만 그 위에 다시 피는 용기가 있다. 그녀는 펜으로 한 줄을 더 썼다. 오늘 나는 다른 이의 새벽이 되기로 했다. 그 순간 휴대전화가 진동했다. 영숙 씨, 저 기자 박주현이에요. 인터뷰 기사 반응이 엄청나요. 같은 피해자들이 연락을 많이 해왔어요.
전국적으로 모임을 만들어 달라네요. 그래요? 그럼 해야죠. 그녀는 창밖을 바라보며 부드럽게 웃었다. 이젠 우리가 도울 차례니까요. 전화를 끊고 그녀는 우산을 접었다. 빗방울이 머리카락을 적셨지만 그건 더 이상 차갑지 않았다. 골목길을 걸으며 그녀는 속삭였다. 이제 괜찮아. 그녀의 발걸음은 천천히, 그러나 확실하게 앞으로 나아갔다. 어느새 구름 사이로 햇살 한 줄기가 비쳤다. 그 빛이 그녀의 어깨에 내려앉아 그녀는 다시 한번 미소를 지었다. 그날 밤, 복수를 결심하다. 그리고 오늘 다시 살아있다.